자, 이윤열 선수가 barracks를 올리고 있는 가운데
예, 빠른 정찰에 이은 가스러시고 자신은 그냥 앞마당에 nexus 지을 생각, 예, 지어지고 있고요.
예, 뭐 다른 건물 필요 없이 그냥 바로 nexus 가는 거 같죠?
아, 예, 이거죠, 이거, 예.
소환하고 갑니다. 이게 안 나온 상태에서 시합니다.
아, 예, zealot이 각개 격파에 펼치면 이거는 예.
자, zealot 잡혔고
막기 굉장히 힘들겠는데요.
두 번째 벙커, 예.
아직까지 분위기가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은 아닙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이런 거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 예.
나왔던 SCV는 이제 1하로 1터로 돌아가도 돼요.
예.
미온적인 대응으로는 어렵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야, 죽기 일보 직전이 vulture가 계속
예, 그건 저도 알고 있어요.
예, 예.
예, 이렇게 극단적 선택을 해야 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라고.
pylon과
풀벙커의 화력은 상당해요. 이건 예.
예. 예.
그런 시간 동안 내가 뭐, 예.
자, vulture가 벌써 빠져나오는 곳곳에 dragoon을 잡게 마인 매설과 함께 빠져나오는 dragoon 그런데 마인을 밟으면서 생존들이 뚝뚝 떨어지는 dragoon 강민 선수. 하지만 그 와중에서도 그 과정에서도 병력 피해냈습니다. 자, 다가가는 강민 선수 siege mode 탱크 잡아내고, 자, 파고드는 강민 siege mode 탱크 둘 다시 또 내려갑니다. 아직 speed up이 안 돼 있는 zealot. 자, 다시 자, speed up 준비하시고 여기에 mine 매설.
아, 예. 지금은 안 돼요. 예.
아, 병력 맞바꾸기에서도조차 GG가 나옵니다.
예.
GG 강민 선수 GG. 먼저 1세트는 선수가 강민 선수로부터 GG를 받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경기 시간은 13.